이번 영상에서는 거지 노인의 모습을 한 오디세우스가 자신의 집을 찾아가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텔레마코스는 돼지치기에게 나그네가 구걸을 하여 숙식을 해결할 수 있게 시내에 데려다 주라고 합니다. 텔레마코스는 구혼자들로 인해서 마음이 괴로운 상태라 찾아오는 사람을 다 받아줄 수가 없다고 말하고 나서 자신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한편 여행에서 돌아온 아들을 본 페넬로페는 기쁨과 안도의 눈물을 흘립니다. 텔레마코스는 페넬로페에게 제우스께서 보상 행위가 이루어지게 해주실지 모든 신들께 마음에 들만한 헤카톰베를 바치겠다고 서약하게 하고 자신은 친구 페이라오스에게 부탁했던 나그네를 집으로 청하겠다고 합니다. 구혼자들은 텔레마코스를 보자 입으로는 좋은 말을 했으나 마음속으로는 재앙을 꾀하고 있었습니다. 텔레마코스의 친구 페이라오스는 나그네를 텔레마코스의 집에 데려온 후 텔레마코스에게 자신에게 맡겨둔 메넬라오스의 선물을 보내겠다고 했으나 텔레마코스는 자신이 잘못될 경우 그 선물을 구혼자들이 나누어 갖게 하느니 친구인 페이라오스가 갖는 게 낫다며 선물은 구혼자들을 물리친 후 받겠다고 말합니다. 텔레마코스는 나그네를 집으로 데려간 후 목욕을 하고 식사를 합니다. 페넬로페가 텔레마코스에게 여행에 관한 이야기를 묻자 네스토르는 아버지의 소식을 알지 못했으며 메넬라오스는 바다노인으로부터 오디세우스가 요정 칼립소에게 붙들려서 고향에 갈 수 없다는 말을 들었다고 전합니다. 또한 메넬라오스의 부인이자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 되었던 헬레네를 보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한편 텔레마코스가 데리고 온 나그네인 예언자 테오클리메노스는 페넬로페에게 예언합니다.
오디세우스는 지금 앉아있든 숨어서 다니든 벌써 고향 땅에 와 있고 이 모든 악행을 알고는 모든 구혼자들에게 재앙을 꾀하고 있습니다.
구혼자들은 큰 양들, 잘 먹인 염소들, 살진 돼지들과 암소도 한 마리 잡아 잔치를 벌였고 그 시간 오디세우스와 돼지치기는 오디세우스의 집으로 향합니다. 오디세우스는 불쌍한 거지 노인의 모습을 하고 지팡이를 짚고 있고 몸에는 누더기를 걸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염소를 몰고 오는 염소치기 멜란테우스와 마주쳤는데 멜란테우스는 오디세우스와 함께 있는 돼지치기에게 거지를 데리고 왔다고 악담을 퍼부어댑니다. 오디세우스는 염소치기를 땅바닥에 매다 꽂고 싶었으나 꾹 참습니다. 오디세우스는 돼지치기와 함께 자신의 궁에 도착하였고 그곳에서 자신이 기르던 개 아르고스를 보게 됩니다. 주인 없이 길러진 아르고스는 노새들과 소들의 똥더미에 벌레투성이가 되어 누워 있었습니다. 오디세우스는 아르고스를 보고 돼지치기 몰래 눈물을 흘립니다. 아르고스는 20년 만에 주인을 보고 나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돼지치기는 오디세우스보다 먼저 궁 안으로 들어갔고 전령이 그의 앞에 먹을 것을 갖다 줍니다. 뒤를 이어 들어온 오디세우스에게 텔레마코스의 지시를 받은 돼지치기가 빵덩어리에 고기를 얹어주며 구혼자들에게 구걸을 하라고 말합니다. 구걸을 하던 오디세우스를 본 염소치기 멜란티오스와 구혼자들 중 한 명인 안티노오스가 돼지치기에게 거지를 데리고 왔다고 나무라자 화가 난 돼지치기는 안티노오스에게 말대꾸를 하였고 텔레마코스는 돼지치기를 제지시킵니다. 텔레마코스가 안티노오스에게 욕심 부리지 말고 나그네에게도 먹을 것을 나누어 주라고 하자 구혼자들도 먹을 것을 나누어 주어 오디세우스의 바랑은 금방 가득 차게 됩니다. 오디세우스는 안티노오스에게도 다가가 구걸을 합니다.
나리 좀 주시오. 보아하니 나리는 아카이오이족 중에서 가장 못난 분이 아니라 가장 훌륭한 분 같으시군요. 나리는 왕과 같으시니까요. 그러니 나리는 내게 빵 조각을 주시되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나는 끝없는 대지 위에서 나리를 찬양할 것입니다.
그러자 안티노오스는 오디세우스에게 악담을 퍼부었고 오디세우스가 말대꾸를 하자 자신의 발판을 오디세우스에게 던집니다. 안티노오스의 악담에 신들의 노여움을 두려워한 구혼자들은 분개하였고 텔레마코스는 아버지 오디세우스가 얻어맞자 몹시 괴로웠으나 마음속으로 구혼자들에 대한 재앙을 꾀하며 분을 삭입니다. 한편 페넬로페는 혹시 오디세우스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 하여 돼지치기에게 나그네를 불러오라고 합니다. 돼지치기가 오디세우스에게 페넬로페의 말을 전하자 오디세우스는 구혼자들이 두려우니 해가 질 때 가겠다고 합니다. 돼지치기는 페넬로페에게 오디세우스의 말을 전하였고 텔레마코스에게 자신은 돼지들을 돌보기 위해 농장으로 갈 테니 구혼자들로부터 변을 당하지 않도록 몸조심하라고 당부합니다. 돼지치기는 돼지들을 위해 길을 떠났고 구혼자들은 춤과 노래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디세우스가 거지 노인으로 변신해서 자신의 집을 찾아가는 과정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상 오디세이아 17권을 요약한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